매달 여러분에게 1,000만 원의 수익이 들어온다면 무엇을 하고 싶으십니까? 여러분이 어디에 있던 어떤 위치에 있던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수익 창출은 여러분의 몫이고 저는 그 수익 창출을 도와주는 강사가 되겠습니다. 그 누구도 시도하지 않고 그 누구도 하지 않았던 것, 파워볼 재테크, 저 파워볼 갬블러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아래 고정 댓글 1대1 링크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언제든 빠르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파워볼 갬블러입니다. 학생, 직장인, 주부, 직업, 나이 관련 없이 이제는 어느 곳에서나 잡혀있는 파워볼 배팅대를 몰라서, 베팅하는 방법을 몰라서 고민하고 계시나요? 이제는 투자를 선택하는 시기는 지났습니다. 하루 30분 간단한 투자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이제는 필수입니다. 파워볼 재테크를 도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꺼려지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도박은 돈이나 재물을 걸고 내기를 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렸을 때 오락실에서 자주 접했던 가위바위보 게임, 달고나 게임 등도 모두 똑같은 게임입니다. 어렸을 때 게임에 성공하여 이겼을 때의 기분이 어떠셨나요? 어렸을 때 우리는 괜히 코인 한 개를 더 벌어보려고 게임에 투자를 하고 코인을 많이 딴 날에는 맛있는 것도 많이 사 먹고 딴 친구들에게 얻어먹은 경험도 많으실 겁니다. 이와 똑같은 게임의 파워볼 재테크, 아직도 도박으로만 보이시나요? 영상을 보고 계시는 지금도 수익이 나지 않아 스트레스를 받으시나요? 전체 무료 티칭 및 무료 강의, 획기적인 시스템으로 천천히 여러분을 파워볼 재테크의 고수로 만들어드립니다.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파워볼 갬블러 1대1 문의로 연락주세요. 우리는 나이를 먹을수록 차도 사야 하고 집도 사야 하며 더 많은 돈이 필요로 하게 됩니다. 직장을 구해서 돈을 벌고 우리가 아끼고 아껴도 한 달 동안 500만 원이라는 금액은 모으기가 힘드실 겁니다. 그러나 파워볼 재테크를 통하여 하루에 20만 원씩 수익을 보셔도 600만 원이라는 금액을 얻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베팅이 어렵고 이해하기 힘드신가요? 파워볼 재테크는 정말 많은 전문가가 있을 만큼 이제는 대중적인 위치로 자리가 잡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픽스터라고 불리는 분들의 픽을 처음에는 따라서 베팅만 하셔도 반은 성공했다고 말합니다. 스포츠 베팅하는 분들이 스포츠 분석가의 분석글을 읽어보는 것처럼 파워볼 베팅에도 수많은 분석글이 있습니다. 정말 빠르게 변화하는 지금 이 시기에 다른 분들은 다 수익을 보고 있는데 혼자서 뒤처질 수는 없는 상황이지 않을까요? 하루에 30분, 길게는 2시간 투자하여서 하루에 20만원, 시급 10만원이라는 금액이 생기신다면 여러분들의 생각이 달라지실 겁니다. 초기 투자 금액도 다른 투자와는 다르게 낮게 시작할 수도 있는 재테크, 아직도 고민이 되시나요?
한번 수익을 올리게 되면 왜 이 좋은 걸 안 했지? 라고 말하는 자신을 되돌아보게 될 것입니다. 파워볼 재테크는 이제 선택이 아닙니다. 돈 벌고 싶으시면 투자하시고 당당하게 벌어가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파워볼 재테크를 손대보지 않으셨다고요? 파워볼로 수익 창출에 실패하신 분, 파워볼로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께 모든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합리적인 파워볼 재테크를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와 함께 하신다면 회원 월평균 수익 250% 이상, 증명된 30명 이상의 전문 픽스터가 1년 365일 24시간 여러분의 수익 창출을 도와드립니다. 교육을 받고자 하시는 분이 많아서 나는 교육을 받지 못하는 게 아닐까 고민이시라고요? No! 저희 파워볼 갬블러는 다수의 픽스터들과 함께 자신의 전문 분야에 대해서 1대1로 지속적으로 티칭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저 파워볼 갬블러는 여러분이 자립하는 순간까지 여러분의 곁에 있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계시는 지금이 기회입니다. 월급에 남은 금액을 저축하고자 하면 부자가 되는 날은 절대 오지 않는다. 자신을 위해 먼저 투자하라. 자신을 위한 합리적 지출은 소비가 아닌 투자다. 수익방 입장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1대1 문의를 주신다면 24시간 수익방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